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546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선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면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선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엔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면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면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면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2장 6절로 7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습니다. 여기엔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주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의 주님으로 주셨다라고 하는 뜻이 먼저 있겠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은혜입니다. 예수를 주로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에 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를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우리가 또한 받아들였다 하는 의미가 있겠습니다. 선물이 아무리 좋으면 뭐합니까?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의 것이 되는 것이 아니지요. 누가 나에게 좋은 선물이라고 줬는데 나는 그 선물이 별로 탐탁지 않아요. 그래서 죽어라고 나 싫다고 거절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받고도 그저 한 구석에 처박아 놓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받는 척하지만 뒤에서는 아이고 뭐 이런 걸 줘, 쓸모도 없는 걸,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가 아무리 좋아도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몰라서 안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마음에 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를 선물로 받은 사람이요, 또한 우리가 우리의 마음으로 구주를 선택하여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큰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그랬습니다. 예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마음속에 굳게 뿌리를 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험에 흔들리지 않고 여러 가지 환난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이것이 바로 굳게 선 믿음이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게 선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흔들림 없는 뿌리 깊은 나무, 그것처럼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깊이 뿌리 내리는 귀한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되겠습니다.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선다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믿음 위에 굳게, 말씀 위에 굳게, 그 약속 위에 굳게 서야 됩니다. 세상 흔들려도 그 어떤 것이 우리를 몰아쳐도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예수를 우리의 구주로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 감사함이 넘친다 그랬습니다. 어려움 가운데도 예수를 굳게 잡으면 내게 주신 구원의 은혜로 감사하고 내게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흔들리면 감사가 없어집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믿음의 뿌리를 굳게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뿌리내리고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감사함이 넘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선물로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예수를 받아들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구주가 되셨으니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로 뿌리내리게 하시고 예수로 자라게 하시고 예수로 세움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늘 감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감사함이 넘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